자, 검찰의, 검찰의 개혁은, 예, 검찰의 개혁은 무슨 문재인 대통령님이 그 저기 막, 어? 들어와 가지고 바로 생긴 게 아니에요. 옛날부터 있었단 말이에요. 옛날 김대중 대통령님 때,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 때, 우리 검찰 개혁은 계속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네들이 자체 개혁하겠다고, 여러분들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자체 개혁하겠다고 시간을 달라. 어? 우리가 자체 개혁을 해서 법안을 내겠다. 어, 지금까지 기다려준 거 아닙니까? 우리 국민들도 기다렸고, 어? 모든 사람들이 다 기다린 거 아니에요. 근데 개혁은, 개혁은커녕 오히려 그 검찰의 권력으로 휘둘른 거 아닙니까? 어? 요번에 이제 쉽게 얘기해서 우리 옛날 속담이 있죠. 쥐가 고양이한테 몰리면 고양이를 문다 그러잖아요. 그 쥐가. 응? 옛날 속담처럼. 지금 그런 형국이에요. 자, 검찰이, <laughs> 검찰이 감히 어디 국민을 상대로, 응? 그렇게 쿠데타를 일으킬 수가 있고, 어떻게 국민들을 상대로 갖다가 그렇게 무자비한 권력을 휘두를 수가 있냐 말이죠. 그것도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따르고 지지하고 좋아했던, 어? 우리 조국 장관님에 대해서, 응? 우리 조국 장관님 또 열일곱 시간 동안, 예, 수사받고 돌아가셨어요. 어? 계속 이렇게 처음에는 정경심 교수님을 그렇게 소환해서 괴롭히고, 또 따님과 아드님을 또 소환해서 괴롭히고, 어? 칠십, 어? 칠십 회 이상을 압수수색을 통해 가지고 완전히 거덜을 내고, 어? 한 가정을 갖다가 완전히 망쳐놓고, 이제 와서는 또다시 우리 조국 장관님을 계속 소환해 가지고 정신적 스트레스, 온갖 망신 주기, 언론에, 어? 저기 피의사실 공포해 가지고 언론에서는 계속해서 받아쓰기 하고 앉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검찰개혁이 필요한 거고요. 그렇게 하기 때문에 공수처가 필요한 거예요. 이제 발톱을 드러내고 이제, 어? 소위, 어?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에 대해서, 어? 감히 청와대를, 어? 압수수색을 하려고 그러고 압수수색을 했죠. 예? 자, 털어서 털어서 먼지가 안 나오니까 이제는 계속 압수수색이라는 명분 아래 계속 가, 가는 거예요. 갈아서 계속 털어. 그래가지고 소위 별건 수사라고 해가지고, 어? 별건 수사를 통해 가지고, 어? 다른 걸로 기소하고 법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러니까는 우리 정경심 기, 어? 저기 막 교수님 같은 경우는 수사도 안 하고 우리 조국 장관님이, 어? 청문회 하는 그 시간 동안, 어? 기소를 해놓고, 어? 아무것도 수사 안 하고, 그 다음에 피의자들이, 피의자들이 자기 방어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어? 그 저기 막 공소 내용이나 증거들 그런 것들을 어? 열람 등사하겠다고 하는 것도 못하게 하고, 그러면 깜깜이 재판을 받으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그냥 하, 하지 말고. 어? 그리고 당신은 유죄, 어? 당신은 유죄다 그러고 어? 미리 만들어 놓고, 응? 미리 미리 만들어진 어떤 그 프레임 속에 자기네들이 끼워 맞추려고 하니까 계속 어국장이 나는 거예요. 증거도 없지, 증거도 조작돼 있지. 어? 표창장 위조, 위조건만 가지고도 한번 얘기를 해보면 그렇잖아요. 응? 처음에는 동양대가 나오고 동양대 교수, 동양대 그 총장이 나오더니 이제 동양대 총장이 거짓말한 게 드러나니까 이제는 집에서 정경심 교수님이 따님과 공모하여 어? 집에서 만들었다. 어? 야, 어떻게 그렇게 어? 공소장 변, 어? 공소장 변경을 하려고 하는지. 아, 저는 진짜 대한민국 검찰들이 예, 너무 부끄러워요. 응? 처음에는 동양대 총장이 나와가지고 아, 나는 표창장 준 적이 없습니다. 그거 위조된 겁니다. 제 직인이 어? 저기 막 어? 직인을 이용을 해가지고 위조한 겁니다. 이러고 떠들어댔잖아요, 한동안. 어? 언론, 언론들은 아, 맞습니다. 뭐 증인이 나타났습니다. 뭐 동양대 총장이 뭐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이렇게 떠들어댔고. 근데 어느 순간 그게 가짜라는 게 응? 판명이 되니까 그, 그 말은 쏙 돌아가고, 그 사람은 이제 동양대 총장은 참고, 참고인 자격이 아니라 피의자 자격으로 지금 구속 수사를 해야 돼요. 학력 위조했지, 어? 그 다음에 또 어? 거짓말했지, 어? 거짓 진술했지, 어? 근데 그거는 쏙 돌아가고 이제 와서는 집에서 따님, 따님과 공모하여. 아니, 엄마가 자기 딸을 붙잡아 놓고 어? 아무리 세상이 발달돼 있다고 칼라복사기나 아니면 뭐 어? 딴 걸로 야 우리 이거 어? 위조하자 이렇게 해서 <coughs> 위조하는 엄마가 <laughs> 엄마가 있습니까? 예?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기침이 나서. 응? 그런 상식에도 맞지 않는, 예, 그런 상식에도 맞지 않는 걸 가지고 공소장을 변경을 하려고 하니까 어? 담당 재판부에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그것도 날짜도 안 맞고, 먼저 그 기소한 공소장에 기재된 날짜하고도 안 맞고, 어? 나중에 이제 나중에 기소한 어? 기소한 다음에 기소한 다음에 막 증거들을 수집을 해가지고 어? 다시 짜맞추기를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는 어? 아니 어떻게 저 기소한 어? 공소 내용하고 나중에 공소장 바꾸려고 하는 내용이 전혀 다른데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그 다음에 기소한 상태에서 어떻게 다시 어? 보강 수사를 해서 추가 혐의로 기소할 수가 있냐. 응? 똑같은 내용 가지고 내용이 달라지거든요. 내용이. 응? 그렇게 함으로써 그렇게 괴롭히고 나중에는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어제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그렇게 억울함을 당하고 그렇게 온갖 한 가정을 갖다가 완전히 도륙을 해놓고 나중에 재판에서 무죄를 받는다 한들 그분들은 어디 가서 보상을 받냐 말이에요. 예? 그분들이 상처받은 거, 그분 한 가정을 갖다 그렇게 도륙을 시켜놨는데, 어? 그리고 그 어? 자제분들, 따님, 아드님, 어? 뭐 나이나 많습니까? 나이도 어리, 어리던데, 이십 대던데, 어? 그래 그분들 같은 경우는 얼마나 큰 상처여야 되겠어요. 앞으로 사회에 살아갈 일이 더 많은데. 어? 그래서, 그래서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아드님이 오죽했으면은 어? 그 유튜브 채널도 만들고 처음에 페이스북으로 활동을 하시다가 어? 유튜브 채널까지 만드셨잖아요. 어? 우리 문준용 씨가. 응? 그러니까 어떤 어? 물론 뭐 정치를 한다거나 어떤 어? 저기 막 공직자의 자제분들은 어? 뭐 그런 어? 어떤 뭐 책임감도 있고 어? 어떤 어? 그런 것도 어? 그 선의의 피해도 받겠지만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응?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있잖아요. 진실은 진실은 언젠가는 나타납니다. 예, 진실은 반드시 예, 절대 침몰할 수가 없어요. 좀 시간이 더딜 뿐이죠. 세상 밖으로 반드시 드러납니다. 그게 자연의 법칙이고, 법칙이고 세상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내일, 내일 토요일이잖아요. 내일 다시 여의도에서 총 온 국민 걸기대회 촛불 문화제 여러분들 많이 나오시고요. 아마 오늘 지금 이제 어제까지 맹추위, 응, 맹추위였기 때문에 아마 오늘, 오늘 좀 덜 춥고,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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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덜 춥고 내일도 좀, 어, 춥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또 추워도 나와야 되고요. 나와서 정말 우리의 목소리, 예, 오늘 지금 좀 법안들이, 법안들이 상정된 것들이 아무, 아무 문제 없이 잘 통과가 돼서 내일 그야말로, 예, 그야말로 온 국민 축제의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어? 십삼 차까지, 예, 십삼 차까지 열심히 그렇게, 어? 아, 십사, 십사 차까지인가요? 예, 열심히 우리가, 어? 그렇게 촛불을 든 그것에 대한 어떤, 예, 좀 좋은 결과로, 좋은 결과로 우리 국민들이 환한 웃음, 정말 속이 뻥 뚫어지는 사이다 같은, 예, 그런 일이 좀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